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대차 들고 왔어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현대차 오늘 너무 좋았죠? 사 점 칠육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현대차 같은 경우는 주식 누나가 이때 구월 이십구일 날 이제 추석 연휴를 맞이하기 전에 우리, 어, 베팅하고 넘어가자라고 추천을 드렸던 거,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제 오늘은 그날 이제 이십구일 날 수소 전기차 자율주행 관련주가 되게 좋았었거든요. 그때, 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대장주 하나 잡아서 넘어가자, 들고 가자, 흐름 살아있는 거 아주 좋은 놈 가져가자 해가지고 이때 이 자리에서 현대차 종가 베팅 들어갔죠. 십칠만 팔천오백 원에. 음, 역시나 이제 이때도 사실 갭상승의 잠자리 캔들이라고 하죠. 이렇게 얇은 단봉으로 유지를 했어요. 양봉 마감. 어, 이거 다음날 충분히 급등할 수 있는 캔들이다. 그리고 충분히 갭, 갭을 먹고 나올 수 있는 캔들이다라고 판단을 했고, 역시나 오늘, 어, 오랜만에 추석 연휴 끝나고 월요일장에서 바로 이 점 오이 퍼센트 갭상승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점 오이 퍼센트는 다 수익 보고 시작을 했죠. 그래서 시초가 매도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좀 더 끌고 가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 뭐 이 퍼센트 이상 수익 보셨으면 다 잘하신 거니까 뭐 자율 청산하셔도 좋고, 아니면 더 끌고 가실 분들은 더 끌고 가고, 왜냐? 지금 흐름이 너무 좋잖아요. 현대차 뭐 아침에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는데 미국, 미국에서 지금 판매량 너무 좋다고 하고 한국에서 또한 내수 판매량이 정말 좋다고 해요. 기사 볼까요? 뭐 구 개월 만에 그랜저 구 개월 만에 작년 연간 실적 넘었다. 뭐 미국 판매 호조에 상승했다. 이런 식의 기사들이 오늘만에 정말 많이 떴죠. 게다가 영업이익이 바로 보여줍니다. 예상치 영업이익 현대차, 예, 원래 이 분기 오천구백억, 오천구백억이었잖아요. 삼 분기에 일 조 넘겼네요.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서 사실 안전한 곳이 집이랑 자동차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판매량이 꽤 많이 늘었다라고 합니다. 오늘 현대차뿐 아니라 기아차 역시 아주 좋게 흐름 상승했어요. 기아차도 역시나 미국에서 판매량 아주 좋다라고 떴죠, 기사가. 크, 캔들 좋네요. 기아차는 칠 점 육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차, 현대차, 자동차주가 움직일 때는 우리는 그러면 자동차 관련주를 또 봐, 봐야겠죠. 자동차 뭐 관련주 중에서 대표됐던 것들, 우리 지난주 그 이십구일에도 단타 쳤고, 역시나 오늘 상한가 하나 들어간 종목도 있었어요. 음, 인지컨트롤스. 이때 오늘 인지컨트롤스 같은 경우는 공시가 하나 떴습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어떤 내용이었냐?
에스케이의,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랑 무려 삼천구백억 원짜리 규모 공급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니 바로 이거 장중에 공시 뜨자마자 뭐 분봉으로 보시면 그냥 치솟았, 치솟았죠. 바로. <laughs> 저희가 이때 나가서 이때 이미 다 수익권이셨고 끌고 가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오늘 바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굳이 오늘 매도하지 말고 또 계속 내일까지 또 내일도 볼 수 있겠죠. 내일 오전에 몇 퍼센트 갭으로 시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매매 방법이 또 달라지는 거고 대응을 하시면 좋고, 이렇게 인지컨트롤스를 저희, 제가 이제 이십구일 날 뽑아서 드렸었던 이유도 결국에는 영업이익도 같이 볼게요. 충분히, 네, 충분히 이제 이 실적이 막 좋아진다. 그리고 이, 이쪽에서 계속 나오는 소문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차트의 모양 이런 거를 봤을 때 종합해서 추천을 드리는데, 이거를 과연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혼자 찾아내기 너무나 어렵잖아요. 급등할 때 쫓아가는 거 아닌 이상. 근데 급등할 때 잘못 쫓아가다가는 막 물려버리고. 그러니까 그렇게 종목 찾아내고 매매하는 게 어려우셨던 분들은 저 주식 누나랑 같이 하루 커피 한 잔 값으로 열심히 주식 공부한다 생각하고 같이 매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업이익이 이 분기는 마이너스였지만 아직 삼 분기 영업 실, 그 예상치는 안 나왔지만 뭐 오늘 수주 나온 거 보면 아시죠? <laughs> 네, 어, 지켜볼만 하죠. 인지컨트롤스의 앞으로 주가 흐름 어떨지. 이렇다고 해서 내일 막 또 갭 상승했는데 뒤늦게 쫓아가거나 그러지 마세요. 절대. 아셨죠? 음, 우리 또 다른 종목 씨젠도 있었어요. 오늘 지난주 현대차 이때 볼까요? 현대차를 추천드릴 때 씨젠도 같이 여기 이십구일, 이십구일 날 추천드렸죠? 이미 들고 계신 분도 있을 거지만 또다시 한 세 번 추천드린 것 같아요. 이십육만 원 요때 또다시 들어가자. 역시나 이것도 갭으로 가볍게 삼 점 사육 퍼센트는 기본으로 먹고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갭, 갭 상승했을 때 양봉을 뽑아낸다는 건 진짜 힘이 좋다라는 거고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캔들이에요. 그 다음 매매 방법 이런 거 계속 공부해 가면서 거래하시면 좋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브이아이피 문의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현대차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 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